자, 강영재 위원님 어떤 동작을 좀 알려주시겠어요?
네네. 아, 기본적인 동작 베이직에 대해서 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제가 한번 시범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왼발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무지 어려운데요?
예, 예. <laughs> 어려워요? 예, 예.
<laughs> 이거 어떻게 된 거예요?
그냥 걸으세요, 걸으세요.
자, 왼발부터 하나, 둘,
그러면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한번 더 한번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어떠세요? 우리 최대성 씨 뭐 별다른 더 레슨 없이 바로 돌입하셔도 되겠어요? 네, 한번 도전을 해보신다고 합니다. 자, 그러면은 음악은 바로 우리 최대성 씨의 신곡 밤안개에 맞춰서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예. 기본 스텝.
네. 자, 그리고 오늘 함께 수고해 주신 네, 아름다운 우리 전유진 강사님 잘 부탁드립니다.
자, 셋, 1, 2, 3, 4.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한번 가시고, 뒤로. 뒤로 당기면서 뒤로. 그렇죠. 하나, 둘, 다시 원위치.
어두운 밤안개를 맞추며 홀로 걷네.
그렇죠. 뒤로 가시고 또 한 번 뒤로 가시고 뒤로.
슬픔 어린 내 모습을 그 누가 볼까봐 밤안개를 벗삼아 걸어봅니다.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뒤로 한번 가시고. 그렇죠.
떠난 사랑 세월 가면 잊혀진다는 그 말은 모두 다 거짓말이야.
그 다음에 또 앞으로 한번 오시고 앞으로 가시고. 오, 너무 잘해. 하나, 둘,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다섯, 여섯. 하나, 둘. 그 다음에 그렇죠.
시간이 흐르면 잊혀진다는 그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앞으로. 그렇지. 시작. 둘, 셋, 넷, 다섯, 여섯. 자, 뒤로 가시고
외로움에 지쳐서 울고 있는데 그리움에 지쳐서 아파하는데 시간이 흐르면 잊혀진다는
앞으로. 그렇죠. 한 번 하고 다시 앞으로. 그래, 예, 예. 앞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그 말은 거짓말이야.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laughs> 오케이. 자,
어두운 밤안개를 맞추며 홀로 걸었네. 슬픔 어린 내 모습을 그 누가 볼까봐 밤안개를 벗삼아 걸어봅니다. 떠난 사람 세월 가면 잊혀진다는 그 말은 모두 다 거짓말이야. 시간이 흐르면 잊혀진다는 그 말도 모두 다 거짓말이야. 외로움에 지쳐서 울고 있는데 그리움에 지쳐서 아파하는데 시간이 흐르면 잊혀진다는 그 말은 그 말은 거짓말이야. 그 말은 그 말은 거짓말이야.
우! 야.